계절이 바뀌면서 가을이 시작되면서 어디 할 것 없이 낚시가 어려워졌습니다. 새벽 기온이 떨어지면서 붕어가 우왕좌왕하고, 따라서 경험 많은 전문꾼들도 붕어 꼬리를 따라잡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산속 깊은 곳 계곡지인데 뜻밖에도 배스가 많습니다. 10번 오면 11번 꽝 치는 곳인데 페리칸 메주콩 글루텐 사용할 거고요. 이런 데서는 좋죠. 이런 데서는 특히 더 좋습니다. 이 예전 같으면 여기 정말 메주콩 낚시 한번 하면은 딱 좋겠다 싶은 그런 곳인데, 메주콩 글루텐을 쓰면은 제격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저기 이 월척지기 뜰채의 자랑은 이렇게 쿡 누르면은 원래 5단인데 전체 길이는 5단이고 전체 길이는 5단인데 쿡 누르면은 4단이 되었습니다. 또다시 쿡 누르면은 3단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이 뜰채를 가뿐하게 옆칸으로 이렇게 옮겨낼 수가 있다. 밤중에 이 고기를 떠낼 때 고기가 옆으로 한 칸을 타 넘으면은 한 손으로 뜰채가 옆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게 중요하다. 월척지기는 편리한 원터치 줌에다가 가볍다. 그 점을 안내를 드립니다. 대편성을 모두 끝냈습니다. 1200 원샷 3 1200에다가 500 연장판, 그리고 앞쪽은 집기다리 하나, 우측에는 450 간편 날개, 좌측에는 300 멀티바 두 개로 낚시 가방과 촬영 가방을 얹고 있습니다. 우측에서부터 36부터 해서 좌측으로 제일 긴 데는 52대인데요. 좌측으로 얕은 곳은 메다 50에서 메다 한 70 정도, 그리고 우측과 전방은 거의 3m 가까이 나옵니다. 워낙 깎아지는 계곡지니까 수심이 깊은 게 당연한 것이고요. 초가을 접어드는 무렵이니까 좌측 얕은 곳, 벽을 타고 들어오는 곳, 저쪽 부분에 부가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 보는데요. 항상 이렇게 짚으면은 A와 B를 대충 짚어 놓으면은 C, D 다 지나 가지고 F가 불쑥 올라오는 경우를 많이 <laughs> 보는데요. 오늘은 제 판단이 잘 맞아 들기를, 그런 기분이 더 좋으니까요. 이제 저녁 식사를 준비를 하고 밥을 먹고 또 밑밥 치고 식사 준비하고 그렇게 밤낚시 돌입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언제든지 어느 시점이든지 사고파를 기대할 수 있는 이 좋은 저수지를 현재 독차지하고 있는 것은 좋은데, 야, 입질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뭘 이렇게 예측을 해낼 수가 없을 정도로 전혀 수면이 뭔가 이 반응을 보여주지 않고, 뭐 물안개가 핀다든가, 조용하던 수면에 물트림이 시작된다든가, 혹은 찌가 울렁거린다든가, 그러한 어떤 이 메시지 자체를 전해주지 않고 있으니까 쉽지가 않다. 능력 밖의 것을 잡을 수는 없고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최선을 다할 뿐이죠. 나머지는 붕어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현재까지 이 상황은 이러하고 앞으로의 어떤 이 전략은 이러하다. 그것을 한번 정리를 하고 이렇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찌에 미동도 없이 글루텐을 빨아먹어 버렸고, 빈 바늘 상태로 열심히 찌를 쳐다보고 앉아있는 그런 결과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밤이든 낮이든 항상 바늘의 이 잔존물, 글루텐 잔존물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의외로 찌는 미동이 없는데 글루텐을 빨아먹어 버리는 그런 포인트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낚시 중에 밤이든 낮이든 자나 깨나 바늘 끝에 잔존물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그 점을 꼭 강조드립니다. 이 찌 밑에 밑밥 하나는 확실하게 깔아주는구나, 허채기는 확실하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정확한 찌 높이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재투척하는 것.
입질을 불러내는, 없는 입질도 만들어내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제투척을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노력한 만큼 득이 되겠죠. 떡밥 종류를 미끼로 사용하는 낚시에서는 허채기를 100번 한 사람과 200번 한 사람의 조과 차이는 2배다. 그런 생각으로, 그런 믿음으로 이 허채기 작업을 열심히 하는 그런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뭐야 이거? 와, 찌도 못 봤는데 잉어인가? 와, 이거 감당이 안 돼. 야, 얼굴 안 보여주는 거 보니까 잉어구나. 붕어다. 해피야. 우와. 해피야, 해피요. 왔다 왔어, 해피야. 우와. 왔구나. 우와. 우와. 이야, 정말 오랜만에 오이대인데. 우와. 이거 얼마만이야 도대체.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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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 우와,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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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와. 이런 간격이. 와, 이거 얼마만에 4자야. 얼마나 오노. 41. 와, 해피오. 해피.
40하고도 무려 1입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4자인데요. 이야, 체형으로 봐서, 체형과 힘쓰는 거 봐서는 45 넘지 않겠나 싶을 정도. 이야, 정말 고기 인물 좋죠. 찌도 못 봤는데 비탈면에 세워놓은 오이대가 대가 웅 하고 끌려 들어가는 걸 받아냈습니다. 꼬리 지느러미도 좋고요. 두툼하니 토종붕어의 저는 가장 큰 매력이 꼬리 지느러미인 것 같습니다. 꼬리 지느러미가 두툼하니 건강하게. 아야야야, 안돼 안돼. 이야, 해피오 해피 4자다 4자. <laughs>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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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오랜만에 보는 4자입니다. 이야, 잘생겼죠. 길이는 비록 41밖에 안 되는데 이 체형 자체가 워낙 건강해 가지고, 그리고 힘쓰는 게 마치 붕어처럼 그렇게 처박던 4자 붕어, 정말 오랜만에 보는 4자입니다. 잘생겼다. 아이고, 비늘이 두 개가 빠졌네. 자, 이 잘생긴 4자 붕어 이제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해피야, 해피야, 뽀뽀 한번 하고 보내주자. 해피야, 해핑, 4자 4자. <laughs> 자, 건강하게 잘 자라고, 혹시 찌아저씨 오거든 찌아저씨 미끼는 우와, 이 뭐야 이거. 잉어네 이거는. 어이구 어이구. 야, 임마. 줄 다 엉킨다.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야, 쓸데없이 잉어가 처물어 가지고 줄 다 감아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와, 아이고 씨.
두 대로 완전히 감아버렸네. 야, 아무리 잉어지만 뭔 힘이 이렇게 좋아. 아, 그 참. 잉어는 입질 안 한다 했는데. 야, 나 그만하자, 그만 좀. 적어도 두 대는 다시 묶어야 되네. 에이, 그만해라, 그만해. 아이고야. 대 부러지겠다, 임마. 그만해라, 그만. 크지도 않은데 힘을 이렇게 쓰냐. 이제 다 빠졌나? 어딜, 어딜, 어딜. 에이, 참네. 아이고, 아이고. 엉킨 줄이 버티니까 더 안 나오네. 에이.
아이고, 지시고 이게. 아이고. <laughs> 해피 아니 나오지도 않아라. 에이, 두 대는 끊어야 되네. 아, 얼마 되지도 않은데 힘이 완전 백두급입니다. 엠마. 가을 초입에 연밭에서 마리수 월척을 낚고, 아, 이제 가을 시즌 제대로 시작되는구나 했는데, 그러고 나서도 2주 연속 완전히 꽝을 쳤습니다. 실제 조황도 안 좋았고요. 그러다가 이제 몇 개월 만에 더군다나 이렇게 10번 오면 11번 꽝 치는 이런 터센 곳에서 4자를 낚으면서, 이거 41, 2 보는 못이 아니기 때문에 둘째 날은 당연히 이제 뭐 47, 8, 9 혹은 그 이상, 5자도 그냥 50이 아니고 5자 중반까지 이런 정도 이제 기대를 했었죠. 근데 여지없이 또 뜻밖의 꽝이 나고 말았습니다. 뭐 터센 곳에 꽝 치는 거 예사긴 하지만은 이 붕어가 움직였는데 변수가 많지 않은 가을 시즌에 둘째 날 꽝을 쳤다. 몹시 좀 아쉽고 억울한 그런 마음입니다. 이제 황금 시즌에 황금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저마다 이 계획들을 머릿속에 막 복잡하게 계획들을 세우겠죠. 저는 늘 하던 대로 꽝을 쳐도 좋으니까 장타 없고 잡어 없는 곳, 글루텐 넣어놓고 3시간 4시간 지나서 꺼내보면 글루텐 잔존물이 정확하게 묻어나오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 가지고 추워지기 전에 원래 5자를 한번 포문을 열은 김에 5자 중반을 목표로 그렇게 달려볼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추석 한가위 잘 지내시고 또 황금 연휴에 이 목표로 하시는 그 황금 붕어들을 저마다 다들 낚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핑 해핑 해피오 가죠. 집으로 가자. 동동이 보러 가자.